교만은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지 못하고 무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모든 것에서 우월하다고 여기는 것. 잠언 16장 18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내가 교만한 자리에 있는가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분노하고 있고 화를 내고 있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내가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자리에서 화를 내거든요. 왜냐하면 저 사람이 틀렸고 내가 맞다라고 자기 스스로를 강하게 긍정할 때 일어나는 자리들입니다. 근데 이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서 많이 무너집니다. 오늘 예수님도 이런 사람들 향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9절 말씀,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시되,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어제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기도할 때 나의 태도와 지향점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어떤 기도냐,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당시 시대에는 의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가 소속된 그 공동체 안에서 잘 구조를 맞춰가고 조화를 이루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이제 중동의 이 지대에서는 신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이웃에 대해서 정당한 의무를 실행하는 사람, 성실하게 그 의무를 감당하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불의한 사람, 의로운 사람 어떻게 구분하냐면 행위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자신의 행위를 통해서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나고 드러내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모습, 오늘 보시면 자기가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멸시한다라는 거예요. 여기 멸시하다라는 의미가 얕잡아 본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표현의 비유를 드시기 위해서 10절에 보시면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라고 되어 있어요. 두 사람이 기도하러 갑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예요. 자, 바리새인 하면 종교 지도자였고 세리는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미워할 수밖에 없는, 당연하죠. 로마의 정권에 붙어서 자신들에게 세금을 착복해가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로마 사람들보다도 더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11절에 보면 바리새인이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자신을 의롭다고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받지 않는 기도를 하는 사람입니까? 자신도 모르게 여기서 따로 서서 기도하다. 이 따로 서서 다른 표현이요. 그러니까 서서 따로 기도했다라는 것은 이 무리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이 무리에서부터 조금 벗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가끔 가다가 이제 좀 튀려고 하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싶어 하면 그 무리에서 벗어나서 뭔가 사람들이 나를 바라봐 주기를 바라는 그 심정이죠. 그러니까 사람들만 의식하면서 따로 선 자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나오는 기도를 잘 보시면 돼요. 주어가 다 무엇입니까? 나는, 나는, 나는이에요. 나는 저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나는 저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어떤 사람들이에요? 토색하는 사람, 불의하는 사람, 간음하는 사람과 같지 아니하고 특별히 옆에 있는 세리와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해요. 그리고 소득의 11조. 이 바리새인들이 당시에 이 11조를 어느 정도까지 드렸냐면 자신이 물건을 산 그 물건을 산 값에 11조까지 드릴 정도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성전에 이 11조를 드리는 그 일에 대해서는 탁월하리만큼 굉장히 치밀하고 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서 따로 기도하며 이렇게 자신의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서 따로 좀 멀리 떨어져서 자신을, 이 표현은 자기 자신을 향하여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행위들이 결국에는 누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중심이 돼서 자기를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실 옆에 있는 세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가난한 사람을 뜯어먹고 착복하는 정말 그 당시의 죄인들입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이 이야기하는 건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토색하는 자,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은 거죠. 로마에 붙어서. 바리새인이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이 토색하고 불의하고 간음하는 자들이다라고 이야기했던 세리와 자신은 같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자신의 열심을 강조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요, 당시 바리새인으로 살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로마 시대 거의 이 바리새인들을 보면요, 거의 독립투사처럼 친일 일제 치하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로마의 정권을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밖에 없고 우리 유대교, 이 유대교가 자기 목숨을 걸어야 될 종교고, 아무리 로마의 법이 강하다 할지라도 이 우리가 유대에서 정한 율법들에는 치밀하고 여기에 목숨을 걸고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들이 바리새인으로 서기는 굉장히 어려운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율법을 붙들고 율법대로 살려고 그 율법 이상으로 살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요, 실제로 수십 명의 바리새인들이 십자가형을 당하는 일들이 일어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볼 때는 예수님과 똑같은 십자가의 그 고통을 이 바리새인들은요, 자신이 지키고 있는 신념과 율법에 의해서 먼저 그 자리에 달렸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이 서서 따로 자기 자신을 향하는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심의 정도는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이 더 높습니다. 근데 결국 자신의 의에 집중해서 살아가고 자신의 만족에 집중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혹시 새벽기도 안 나오면 만족이 안 되신다면 여러분 잘 돌아보셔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 새벽기도를 나오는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의 행위에 대해서 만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 명을 누군가에게 오늘 나가서 선을 행했을 때 선을 행하는 기쁨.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도 달렸다니까요, 바리새인들은. 십자가에도 우리는 그러지 않잖아요. 십자가에 달릴 정도로 그들의 열심은 대단한 것이었어요. 근데 그 열심이 무엇을 기준하며 시작되고 그 열심의 시작이 어떤 것이냐는 것이죠. 자신 스스로가 의로움을 드러내고 의로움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고 있는 선을 행하는 모습과 똑같은데 딱 하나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13절 말씀 보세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세리는 멀리 서서예요. 여기 앞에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이제 생략되어 있어요. 그러나 세리는 멀리 서서, 성소 가까운 곳에 잘 보이는 곳에 서 있던 이 바리새인들과 달리 세리 하나는 멀리 서서, 이 멀리 서서라는 말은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 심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곳이 부끄러워서 거리를 둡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이 편은 뭐예요? 눈을 들지도 그렇게 원하지도 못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우리가 상대방을 딱 쳐다보면서 제스처를 취하고 손짓을 한다는 건 뭐예요? 우리의 관계 정당하고 나는 당신에게 특별히 잘못한 게 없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잘못하면 본인이 뭔가를 잘못했다고 느끼면, 저 사람에게 내가 무언가 큰 잘못했다고 느끼면 눈 마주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그러시죠. 여러분에게 잘못한 사람이 쭈삣쭈삣하면서 여러분과 눈 맞추기를 어려워하고 여러분의 눈을 보면서 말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똑같습니다. 이 세리는요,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해요.
그 자신의 원함을 제대로 이야기하지도 못합니다. 우리가 막 이렇게 기도한다는 건 뭐예요? 아니, 내가 할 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나를 받아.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죠. 물론 이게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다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제 영혼을 받아주시고 오늘 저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마음껏 외치는 건 뭐예요? 그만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내가 이렇게 살게 결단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모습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원만한 관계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인데 지금 이 세리는요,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눈을 들지도 못하고 결국은 더러움과 자신이 더러움과 비천한 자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바리새인과 전혀 다른 모습 아닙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14절 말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의롭다는 사람, 너 참 잘한다, 네가 맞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일을 행하는 것보다도 우리의 첫 모든 행동의 시작과 신앙의 첫 모든 자리는요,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걸 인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세요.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선한 구조와 악한 구조의 차이 속에 있습니다. 악한 구조, 먹고 살아야 되고 다투어야 되고 경쟁 구조에 살아간 사람은 세리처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선한 구조 속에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기독교인이고 부모님 믿음 생활 잘했고 처음 출발부터 예수님께 살겠다고 주님 앞에 작정한 그런 구조에 있었던 사람들, 그렇게 계속해서 선한 구조 안에서 만들어가다 보니까요, 자연스럽게 선한 구조 속에서 사라지는 게 바로 죄의식입니다. 그냥 교회에 나오는 게 그냥 내가 교회에 나오는 것만으로 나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선한 구조 속에서 발생하는 게 뭔지 아세요? 비교의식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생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이 처한 위기입니다. 자기가 자기의 감사의 조건을 자기가 제시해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은 어떻습니까? 먼지와 같을 뿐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최선일 수 있겠지만 저 전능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볼 때는 정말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아닐 수 있어요. 오히려 구조의 이 선한 구조가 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여기서 저는 최고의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최고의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정작 돈을 벌어서 최고의 부자가 된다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인간의 야망이라는 차원에서는 어떻게 보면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조의 악과 구조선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구조악에서는요, 구조악에서 나타나는 위험보다 이 믿음의 자리에서는요, 구조의 선에서 나타나는 위험이 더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선하다. 내가 교회 다니니까 선하다. 내가 기도하니까 선하다. 내가 말씀 보니까 선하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는 것이에요. 제가 만약에 최고의 목사가 되겠습니다라고 얘기해서 누가 저한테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 최고라는 개념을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 스스로가 돌아봐야 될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우리는 은혜가 아니고서는, 긍휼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든 세상에서 했던 것처럼 열심히 하고 열심히 돌아보고 사람을 보고 빈틈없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돌아다 보면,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선을 다하면 최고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생각들은 세상에 가지고 있는 생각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의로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로움의 시작은 죄인 되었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주님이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려주시지 않으면, 다시 얘기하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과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지지 아니하면, 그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래서 오늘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우쭐하는 것. 여러분, 새벽기도 안 나올 때마다 막 마음이 내가 오늘 왜 안 나갔지? 거기서 기준이 무엇입니까? 나예요, 나. 내가 기준이 되는 삶의 자리가 나를 어렵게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자리도 마찬가지. 오늘 성경책 아니면 굉장히 껄끄러우시죠? 통독 모임에 막 그래서 제가 일부러 하루 이틀씩 뒤에 올리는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 막 매일매일 세 장을 통독 모임에 완료로 올리지 않으면 막 불편해지기 시작하고, 하루하루 큐티를 하지 않으면 뭔가 죄를 짓는 것 같고, 기도의 시간을 채우지 않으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들. 물론 훈련의 시간에는 훈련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지만 일상의 신앙의 자리에서요, 여러분, 우리는 마치 바리새인과 같은 자리에 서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 열심을 우선하는 자리. 뭐가 없어요? 주님의 자비를 구하지 못하는 사람. 내가 죄인임을 겸손하게 밝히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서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긍휼이 아니고선 설 수 없다라고 하는 확실한 자기 낮아짐이 있어야 됩니다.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 정도면 됐지라고 하는 생각들. 여러분, 우리 입이요, 우리도 생각하지 못하게 다른 사람 너무나 쉽게 판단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누구일수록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신앙이 좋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야, 참 열심히 한다, 참 대단하다, 또 교회를 정말 사랑하는구나라는 그 말 속에서 때로는 우리도 모르게 사람을 너무나 쉽게 판단하는 자리들. 말씀드리잖아요. 부모가 언제 제일 싫습니까? 자식이요, 다른 자녀 욕하고 다른 자녀 비방할 때요, 부모는 그렇게 싫어요. 근데 부모가 언제 좋습니까? 연약한 자녀를요, 조금 있는 자녀가 늘 품어주고, 제가 어제도 나누하다가 말씀드렸는데, 예, 요즘에 저희 막내 아이를 학교 데려가면 어떤 아이들이 제일 이쁘냐면요, 이 언니나 누나나 오빠나 그 형이요, 동생 손을 꼭 잡고 학교 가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이쁘고 정말 좋을 수가 없어요. 아직 애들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동생을 손을 꼭 잡고 학교를 가는 모습을 보면 참 마음이 시원해지고요, 가서 정말 칭찬해주고 싶고 막 그래요. 근데 요즘 세상이 험해서 함부로 애들한테 다가가면 안 돼서 그렇게 못하지만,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어느 자리에 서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면 넓고 깊은 마음으로 항상 낮은 자리에서 주님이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은요, 늘 배신과 배반과 또 때로는 속임을 당하는 걸 알면서도 그 자리를 묵묵히 가는 자리였다는 것이에요. 오늘도 여러분은 여러분이 행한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고 싶으십니까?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우리의 행함의 시작은 긍휼이고 은혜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오늘 여러분 그래서 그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세요. 오늘 기도하실 때 계속해서 여러분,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세요. 주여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행하는 모든 행함의 자리자리마다 오직 주님의 은혜만 나타나게 하시고, 오늘도 모든 일의 시작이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진행하게 하시고, 나를 가리워 주시고 나를 덮어주시고 오직 주님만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주님께, 여러분 누가 마지막 채점자입니까? 여러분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성경공부를 인도할 때 두렵지가 않아요. 제가 누구와 어떤 나눔을 할 때 두렵지가 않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마 많은 교수님들과 선생님들이 다 그럴 거예요. 왠지 아세요? 정답을 본인이 가지고 있거든요. 정답을 본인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인은 두렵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누구에게 마지막 결과가 나면 중간고사, 기말고사도 채점하는 사람은 시험을 내고 채점하는 사람이 선생님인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시험을 보고 채점을 하시는 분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의롭다고 한들 주님이 아니라고 하면 끝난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맞다고 한들 주님이 아니면 끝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정말 열심히 신학대학원 다닐 때 이제 둘째 아이도 태어나고 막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막 다른 과목이 다 점수가 막 다 잘 나왔습니다. 막 A 플러스 이상 다 나오고 다 A 이상 나오고 한 과목 딱 이제 그 별표만 남았는데 우리 지도 교수님이고 또 제가 반장이었고 교수님 막 생일 선물도 다 챙겨드렸고 또 그 교수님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 과목은 다른 과목은 하루면 되는 그 과제 준비인데 일주일 동안을 외국의 원서를 찾아서 다 번역해가면서 원어를 다 공부해가면서 그 공부를 하고 과제를 냈는데 이 교수님이 저한테 F를 주신 거예요. 사실 너무 화가 나기도 하고 당황스럽고 그 과목이 C만 나왔어도 장학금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교수님하고 나중에 전화를 드려서 교수님 너무 억울합니다. 제가 어떻게 준비했는데요. 다른 과목보다 더 많이 그리고 원서를 공부해가면서 했어요. 했더니 교수님이 자 그러면 전도사님 한번 보세요. 자 과제 피세요. 전화로 피고 난 다음에 자 서론부터 막 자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서론은 뭐 그렇다 치고 자 본론에 이 학자 우리 교단 우리 신학에서 인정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이 부분은 지금 전도사님께서 이 해석하는 자리에서 좀 약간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하면서 하나하나를 자 이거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자자 합니다. 마지막에 저한테 뭐라 하시면 그래서 저는 전도사님에게 점수를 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분이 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인간적인 정에 호소했습니다. 아 그래도 열심히 했잖아요. 교수님 제가 반장이에요. 제가 반장이고 그리고 이제 둘째가 태어나요. 제가 이거 C만 맞아도 장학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만 주시면 안 될까요? F를 딱 끝까지 바꾸지 않으셨어요. 그날 그 집 근처에 산에 올랐습니다. 열이 받아서. 산에 올라가서 주신 깨달음이 그거였어요. 아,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내가 아무리 그 교수님에 잘 보이려고 해도 점수의 끝에서 내 뜻대로 하는 건 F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깨달은 게 뭐죠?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F예요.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말씀에 기준하지 않으면 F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뜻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놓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은 어떤 곳에 100점을 주십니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에 따르는 사람에게 100점 만점 너는 의롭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뜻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주님께 은혜만 구하며 주님으로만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어 주님의 높이심을 경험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교회에 있어서 내가 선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새벽기도 나와서 우리가 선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많이 봐서 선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선한 자라 이야기할 수 없는데, 하나님 어느덧 십자가의 은혜와 그 은혜와 그 긍휼을 잊어버리고 나같이 불쌍한 사람이라는 자리도 잊어버리고 나 정도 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교만과 자만이 나를 계속 무너뜨립니다. 오늘도 바리새인과 같이 나를 드러내고 높이는 자리 믿음의 자리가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주님, 우리가 간절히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루가 될 줄 믿사오니 주여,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말을 해도 오늘 행동을 행함에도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담기고 나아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나를 낮추는 사람, 그래야 주님이 높이는 그 의롭다 하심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뜻이 아니면 다 F입니다. 오늘 주님 뜻을 맞춰 담대하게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위하여 끝까지 나는 버리고 주의 말씀만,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십자가를 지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